학교에는 향기 가득한 꽃들이 활짝 피었습니다. 우리 반에도 향긋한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제자들 얼굴마다 활짝 핀 웃음꽃, 참으로 아름답네요. 마스크에 가려져 있던 웃음꽃, 눈웃음만 보였던 제자들의 함박웃음을 이날 처음 보았습니다. 웃는 얼굴을 항상 볼 수 있도록 매일 학급 사진을 찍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코로나19 상황이 끝나서 마스크 없이 제자들과 웃으며 지내고 싶습니다. 쉬는 시간, 모든 사물을 재미난 장난감으로 만드는 제자들, 웃음을 짓게 합니다. 제자들이 열심히 집중하는 사진 동아리 시간. 제자들은 카메라 렌즈를 통해 우리 주변의 일상을 담는 것이 재밌다고 합니다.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 제 얼굴에 웃음을 가득 짓게 합니다. 마스크를 쓴 채로 제자들은 오늘도 체육 시간에 최선을 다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것이 이로움이 많듯이 모든 학교 학생들도 웃음꽃 핀 학교가 되도록 함께 발을 맞추어 응원하겠습니다.